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이 팔월도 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금요일 팔월 일일 시작하였고요. 이제 거룩한 주일을 첫 주일, 팔월 첫 주일이었죠. 보내고 이제 월요일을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속에서 새 힘 얻고 우리 모두가 기대감이 있는 인생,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는 인생, 축복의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어제 말씀 나누었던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요. 우리 이런 말을 들어보셨죠? 어제도 언급했지만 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지옥 같다. 뭐 우리나라가 지옥 같다. 이 지구촌이 지옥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어, 현실의 어려움이 너무 심각하고 부조리가 너무 심각하고 인권이 보호받지 못하고 사람들의 삶이 피폐화되어질 때에 이런 표현을 쓰지요. 지금도 난민의 문제라든가 전쟁의 참혹, 참혹한 장면들, 특별히 저 가자 지구에 먹을 것이 없어서 그 끔찍한 장면들을 뉴스에서 볼 때면 야, 지옥이 따로 없구나. 저 일을 일으키는 이스라엘이나 네타냐후 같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는 다, 지옥은 단순히 힘들고 괴로운 환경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적 의미의 지옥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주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려요. 그러나 죽음 이후에 지옥에 떨어지고 난 이후에는 성경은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옥의 가장 큰, 어, 형벌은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내일이 없다는 겁니다. 영원한 멸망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기대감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성경이 그리는 지옥의 특징, 꺼지지 않는 불, 목마름, 고통, 이런 모습이 현상적인 겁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특징은 말씀드린 대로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좀 가난해도 또 질병 가운데 때로는 있을지라도 그리고 어떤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내일에 대한 기대가 있고 나음에 대한 기대가 있고 축복에 대한 기대가 있다면 그 자리는 천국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풍족한 인생을 살고 뭐 육체가 건강하고 뭐 삶의 자리가 높을지라도 내일에 대한 기대가 없다면 그 자리는 희망 없는 자리요. 그래서 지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결혼하신 분들 신혼생활 때 여러 가지 가진 것이 없고 단칸방에 살아도 내일에 대한 기대가 있었잖아요. 희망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천국을 누릴 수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직장도 그래요. 처음 입사할 때 이 직장 생활을 통한 기대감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내일을 소망할 수 있었고 또 그러하기 때문에 뭔가 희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무너지면 아무 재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민수기 십일 장 어제도 살펴본 말씀이시지만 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속에서 만나만 먹는다고 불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서 먹게 할까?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값없이 먹었다는, 아니 뭘 값없이 먹어요? 노예 생활하고 있어놓고 자유가 없는 생활 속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예 생활하면서 겨우 먹으라고 주는 게 그거였는데 이런 식으로 자기들의 삶에 불평하니까 노예 생활이 미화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합니다. 간악합니다. 원망을 갖기 시작을 하고 불평을 갖기 시작을 하고 하나님 내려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 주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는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에 이집트에 있으면서 노예 생활했던 그 생활을 미화하고 그 생활을 그리워한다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입니다. 영원한 미래입니다. 미래 소망입니다. 미래 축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현실만 바라보고 이 땅만 바라보고 내 형편, 내 걱정에 매이다 보면 불안감이 밀려와서 그 불안감의 노예가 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이 그리워지는 거예요. 죄악 가운데 있었던 그 삶이 그리워지는 거예요. 그때는 내 맘대로 했다는 겁니다. 그때는 이것저것 다 즐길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러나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바꿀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생명과 사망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이렇게 간사하고 완악해졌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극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민수기 십일 장 이십 절 뭐라고 이야기했다고? 너희들이 믿음이 없다가 아니라 너희가 나를 멸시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멸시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 섬기는 것이요 하나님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이 그 이후에 또 일어나잖아요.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서 정탐꾼 사건에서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현상적인 그 가나안 땅의 모습을 보고서 열 명의 정탐꾼이 미래 없음, 희망 없는 보고를 하고 자기들을 완전히 메뚜기처럼 취급하고 벌레처럼 취급을 하는 겁니다. 곤충처럼 취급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 있음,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미래를 소망하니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래요. 우리에게는 기대감을 갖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갖는 거예요. 내일이 더 좋아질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자녀가 잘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지금은 부족해도 하나님이 복 주시고 변화될 것을 믿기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미래에 대한 기대가 없으면 기도가 멈추게 되는 줄로 생각을 하면 틀리지 않아요. 기대와 기도, 이건 같이 가는 거예요. 일본 야쿠자 목사님이었던 스즈키 히로유키 목사님 이야기를 제가 들려드렸어요. 그 부인은 한국분이에요. 결혼을 하고 보니까 아주 야쿠자 중에서도 못됐기로 유명한 야쿠자였다는 겁니다. 날마다 기도했어요. 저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도하는데 시수까지 찾아와서 내 동생은 돌아올 희망이 안 보이는 참 악한 사람이니 돈을 챙겨주면서 한국 돌아가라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동안 기도한 것이 아까워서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나는 내 남편이 돌아올 것을 믿습니다. 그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고요. 그랬더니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목사가 되었습니다. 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혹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들 중에 낙심하고 있습니까? 아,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올해도 벌써 이제 일곱 달이 지나갔고 다섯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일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문제가 있고 내 인생은 안 풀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과거 지향적으로 살지 말고 미래 지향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보여주는 것은 뭐예요? 그 초대교회 당시에 어려움 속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 미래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힘을 얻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풀려고 해도 다 이해하기 어려운 그 신비하고 오묘한 말씀 속에서 힘을 얻어 미래를 열어가고 하나님 앞에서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 말씀 믿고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의 용사가 되어 미래를 살았습니다. 영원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현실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살아계시니 하나님 바라보며 미래지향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고요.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소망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을 열어주시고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제 살펴본 민수기 십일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아, 기대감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인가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의 노정이 힘들고 먹을 것이라고는 만나밖에 없다고, 자기들의 건강을 잃을까, 또 인생에 고기가 없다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놓쳐버리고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과거를 그리워하며 종살이했던 과거로 돌아가고자 했던 이 어리석음을 봅니다. 우리들 혹이라도 현실 앞에서, 지금 어려움 앞에서, 고난 앞에서, 안 풀리는 문제 앞에서 과거 지향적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으며 하나님 안에서 미래를 꿈꾸며 하나님이 미래를 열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팔월 첫 주일을 보냈습니다. 이 월요일에 이 한 주간을 올려드려오니 주께서 시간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삶에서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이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축복 누리는 모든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무더운 여름철도 잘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삶의 풍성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